더글로리는 탄탄한 대본과 배우들의 열연으로 세계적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짜여진 복수극을 찾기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문동은이 가성비가 최고인 복수를 했다는 것이죠. 인생을 다 바쳐 준비한다 해도 가해자 연대를 전부 무너뜨리긴 쉽지 않습니다. 그것도 본인의 손에 피를 묻히지 않으면서요. 문동은이 한 복수는 이미 오프닝에서 암시를 하고 있었죠. 뱀이 문동은의 몸을 감으면서 올라가 달을 향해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 성경의 창세기에 나오는 뱀은 직접 선악과를 따먹지 않습니다. 신과 같아지고 싶었던 아담과 이브의 숨겨진 욕망을 일깨워준 것뿐입니다. 그 욕망을 이기지 못했던 아담과 이브는 결국 지상낙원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죠. 문동은은 가해자 연대에 내재되어 있던 욕망을 자극하고 불신의 씨를 뿌립니다. 가해자 연대가 그 안에서 서로를 공격하며 스스로 지옥을 만들어가도록 판을 짜놓은 거죠. 손명오의 날개짓. 문동은은 손명오의 날갯짓이 태풍을 일으킬 거라 바라지도 않죠. 손명오에게 그렇게 아름다운 날개가 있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저 찍고 싶은 것이 있어 딸깍 끼운 에스디 카드에 불과하다 했습니다. 손명오를 통해 박연진의 자백을 받으려 했는데요. 손명오는 기특하게도 에스디 카드 역할은 물론 가해자들을 몰살시키는데 최초의 날갯짓을 해줍니다. 유일하게 가지고 있던 한 가지, 자기 목숨으로요. 손명오는 귀찮고 더러운 일을 대신해주는 박연진 무리의 수족에 불과했습니다. 누구보다 손명오 자신이 제일 잘 알았겠죠. 전재준의 차를 자기 차처럼 끌고 다니며 허세를 부려도 결코 그들과 친구마저도 될 수 없다는 것을요. 여전히 단칸방에 사는 손명오에게 평생 한번 올까 말까한 기회가 옵니다. 그동안의 모욕을 두 배로 갚고 거액을 가지고 한국을 뜰 수 있게 된 거죠. 문동은은 손명오의 허세에 장단을 맞춰주고 한탕주의를 살짝 건드렸을 뿐인데요. 거기에 손명오의 열등감과 욕망이 더해져 결국 자기의 목숨으로 문동은에게 빚을 갚게 됩니다. 박연진을 감옥에서 썩게 만든 것이 확실한 증거가 있는 손명오 살인이었으니까요. 최혜정의 옷. 최혜정은 세탁소집 딸입니다. 세탁소는 다른 사람의 옷을 깨끗하게 해주는 곳이죠. 세탁소에 아무리 비싼 옷이 걸려있다 해도 자기 것은 없습니다. 최혜정은 장래희망인 스튜어디스가 됐으니 성공한 것일까요? 아직 아닙니다. 스튜어디스라는 직업은 진짜 희망이라기보다 비즈니스 클래스로 넘어가기 위한 징검다리에 불과하죠. 월급을 다 쏟아붓고 여기저기 마이너스 통장을 한도까지 다 사용해서 명품을 사모아도 최혜정의 비즈니스 클래스행은 멀어 보입니다. 세탁소에 일부러 맡겨놓은 이사라 옷을 입고 나와서 망신을 당하지만 그래도 참고 그 무리에 붙어 있어야만 하는 것이 최혜정의 위치입니다. 그나마 자신보다 돈 있는 친구들과 어울려야 그 세계로 넘어가기가 쉬울 것이라 판단했기 때문이죠. 이사라가 말하죠. 문동은이 아니었다면 최혜정 너였다고요. 모욕도 욕이라고요. 제일 싸구려 장난감이 바로 최혜정이었다고요. 이 사실을 최혜정이 몰랐을 리 없죠. 이사라가 배려하며 말할 이유도 성격도 아니므로 아마 이와 같은 뉘앙스의 말을 자주 했을 것입니다. 손명오는 사랑하는 최혜정에게 독사과 같은 유품을 남겨주었습니다. 이사라의 영상과 박연진의 녹음이죠. 최혜정이 애써 외면하던 굴욕을 더 이상 참지 않아도 되는 무기를 준 셈인데요. 우정만으로 우정이 되니? 라는 말을 자신도 쓸 수 있는 날이 오다니 감격스러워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더 이상 모욕적으로 던져준 옷을 굳이 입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박연진이 사주었다는 전재준의 셔츠를 과감히 벗어던짐으로써 자신의 속살과 함께 숨겨있던 욕망을 드러냅니다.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었던 박연진에게 속에 있는 말을 내뱉고 짝사랑하던 전재준과 미래도 꿈꾸어봐서 잠시나마 행복했으려나요? 그러나 달콤해 보였던 사과는 독을 내뿜으며 결국 최혜정의 성대와 모든 것을 잃게 합니다. 전재준의 색약. 전재준의 가장 큰 컴플렉스가 적록색약입니다. 전재준을 급발진하게 만드는 버튼이죠. 빨간머리 여자를 만나고 녹색의 비싼 차를 탑니다. 보이지 않는 알록달록한 세상에 대한 열등감을 감추고 싶은 걸까요? 전재준을 급발진하게 만든 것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바로 자신의 적록색약을 닮은 예솔이입니다. 자신이 약점이라고 생각한 색약을 닮은 것에 더 애틋하고 보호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누가 봐도 사랑스러운 예솔이는 전재준의 색약에 대한 열등감을 극복하게 해줄 수 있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예솔이에 대한 사랑은 집착이 돼가기 시작하는데요. 그런 마음을 건드린 것이 문동은입니다. 예솔이의 생부가 전재준임을 알려주고 하도영과 예솔이의 아버지 자리에 대한 다툼을 하게 이중플레이를 하죠. 고등학교 때부터 박연진과 전재준은 보통 사이가 아니었죠. 계속 만남을 가져왔던 그들이 왜 결혼을 하지 않았을까요? 전재준이 결혼에 얽매이지 않고 방탕하게 살고 싶어 했을 수도 있는데요. 그 마음 깊숙한 곳에서 어쩌면 자신을 닮은 아이를 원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전재준의 마음이 어떻든 박연진은 전재준과 전혀 결혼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결혼이란 단순히 자신의 남편만을 고르는 것이 아니죠. 자신이 낳게 될 아이의 아빠를 고르는 것이기도 합니다. 본능적으로 조금 더 우월한 유전자를 가진 남자를 택하려고 했겠죠. 그 점에서 박연진의 기준에서 전재준은 처음부터 결혼 상대에서 제외됐을 것 같은데요. 전재준은 박연진과의 관계를 유지해오면서 자신이 하도영보다는 밀린다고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도영을 대하는 삐딱한 태도만 봐도 여유롭지 못한 열등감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예솔이가 자신의 아이라는 사실을 아는 순간 예솔이의 존재 하나만으로도 하도영이나 알록달록한 세상에 대한 열등감이 다 사라지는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자신을 닮은 아이를 원하지 않았지만 자신을 닮은 아이가 그 누구보다 사랑스러웠으니까요. 반드시 예솔이를 데려와야겠다는 집착이 폭주하게 되며 외도 사실을 애써 외면하고 있던 하도영을 건드리죠. 전재준이 박연진의 외도 상대라는 것은 참겠지만 예솔이의 아빠 행세하는 것은 도저히 용납되지 않습니다. 주도권을 잃는 거 싫어하고 미학적으로 깔끔한 것을 좋아하는 하도영이죠. 하도영답게 더 이상 이 세상에서 예솔이의 아빠라고 떠들어대는 자가 없도록 전재준을 시멘트 속에 빠뜨려 흔적도 없이 굳혀버립니다. 전재준의 최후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터라 충격적이었습니다. 결국 하도영은 이런 사람이었구나 라고 깨닫는 순간이기도 했죠. 예솔이를 위해서 부디 좋은 아빠가 돼주고 들키지 말길 바랍니다. 박연진의 견고한 벽, 문동은의 복수가 매우 똑똑하고 현명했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순히 박연진을 감옥에 보낸 것이 아니라는 거죠. 더 이상 그 어디에도 박연진을 지켜줄 벽을 남기지 않고 다 무너뜨린 후 감옥에 보낸 것입니다. 박연진이 군기가 바짝 든 모습으로 교도소에서 수의상의를 짧게 동여매고 일기예보를 합니다. 그동안 도끼와 조롱만이 가득했던 박연진에게서 찾아볼 수 없었던 새로운 모습이었는데요. 왜 일기예보가 슬프냐는 다른 수감자의 말이 딱인 상황이었습니다. 윤소희가 폐건물 옥상에서 박연진에게 말했었죠. 나 이제 너 안 무서워. 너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생각해보면 너도 참 불쌍해. 라고요. 이 말에 박연진이 어이없어하죠. 하지만 자신도 몰랐던 자신의 실체를 간파당한 사실에 당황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라이터로 윤소희의 옷에 불을 붙이는 행동으로까지 이어집니다. 돈과 인맥과 가족도 없는 박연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박연진은 도끼를 쫙 빼고 교도소의 차가운 벽에 의지하며 기나긴 극야를 버텨나가야 할 것입니다. 뼈가 아리는 매 순간의 고통을 느낄 수 있도록 박연진이 정신줄을 끝까지 잘 잡고 있길 바랍니다.